우리 사람이라면은 약한 사람, 병든 사람, 그런 사람을 돕는 긍휼히 여기는 마음은 자연스러운 거예요. 이것은 누구의 마음이에요? 하나님 마음이에요. 하나님 마음. 하나님이 세상을, 세상, 세상에 있는 우리 인생들 하나님 모르고 지 멋대로 살긴 살고 있는데 어디서 왔는지, 왜 사는지, 죽으면 어디로 가는지, 이것이 불쌍해서 하나님께서 세상에 있는 사람들을 사랑해서 내가 내 형상대로 지었지만 저렇게 진리를 모르고 지 맘대로 살고 지만 짓고 사느니 불쌍하다, 불쌍하다. 아들 예수야, 네가 저 인생들한테 내려가서 하나님이 인생들을 왜 지었는지, 어떻게 지었는지, 어떻게 존귀하게 지었는지, 그렇게 하나님 모르고 자기 전통에 빠지고 자기 그 생각에 빠지고 멋대로 살지 말고 서로 사랑하며 너, 너의 주인 우주와 네 인생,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으로 함께 가족과 사람과 이 사람 저 사람, 이 사람 저 사람, 저 사람 이 사람 모두 다 존귀하니까 그 이웃들을 사랑하며 살도록 가르치고 보여주고 영원히 사는 이 하늘나라에 올 수 있도록 이 땅 위에서 그렇게 준비돼야 되지 않느냐. 이 심장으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 위에 보내주어서 죽기까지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가르치시고 본을 보여주시고 섬겨주시고 사랑의 본을 보여주신 분이 예수신 줄 믿습니다. 그 예수님이 오셔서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에 이제 삼십 년 동안 이제 어른, 이제 목수 아버지를 도와서 목수일을 하다가 때가 차서 성령으로 충만을 받고 사십 일 동안 금식하시고 이제 삼 년 동안 이제 하나님이 전하라고 하는 그 복음을 전하는 첫 마디가 바로 이제 오늘 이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 위에 있는 인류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도와주려고 말씀했다. 무슨 말씀했냐? 또 앞에다 때가 찼다.
때가 찼다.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아멘. 때가 찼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설교 제목이 뭐예요? 따라보다 준비하라.
준비하라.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우리 겉, 우리 살림, 내 자식, 겨울 준비, 내가 살 준비, 그것도 중요해. 그러나 예수님은 그것들은 차분차분 준비하고 잘 단장하고 하라, 준비하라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때가 찼다는 거예요. 복음이 온 세상, 온 세상에 지금 전파되고, 아까 말했죠? 지금 통신으로, 전화로, 그게 바로 하나님이 열어주신 방법이요. 땅끝 어디든 가서 저 책으로, 핸드폰으로, 텔레비전으로, 라디오로 복음이 지금 전파되고 있어. 이 말세가 되면은, 응? 사랑이 식어지고 전쟁의 소문이 일어나고 기근이 있고 전쟁이 있고 이런 일이 막 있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지금 그냥 사는 것 같지만 여러분, 우리 젊은이들 여러분, 죄 지으려면은 얼마든지 많아. 보고 듣는 것으로 여러분 너무너무 복잡해요. 저는 요즘에 만나면 사람들 그런 얘기예요. 진짜 내 일에 바쁜 사, 바쁜 사람, 내 일에 열심인 사람, 내 일에 진짜 집중하는 사람들은 죄 지을 시간이 있다고, 있다 없다? 없어요. 일하는 사람 여러분 잠잘 시간이 없어요. 우리, 우리 자녀들이 지금 손자 손녀들이 지금 있는 자리에 공부하잖아요. 자기 인생 이만큼 준비한 만치 자기가 원하는 또 이 나라, 이 세계에서, 이 세상에서 쓰임받는 존귀한 자녀가 되는 거예요. 자격이 되는 거예요. 한마디로 자기 살기 위해서 자기 스펙을 지금 준비하는 거예요. 준비된 사람을 그 세상에서 좋은 자리, 귀한 자리에서 너 됐어. 내가 쓸게. 쓰는 대신에 돈 많이 줄게. 그렇게 하나님이 쓰시는 거예요. 물론 공부 좀 덜해도 그 달란트대로 성실하고 그 분야에서 달란트가 있으면 다 쓸, 쓸 사람이 있어. 귀한 자리요. 직업에 높고 낮음이 없어. 농사 짓는 사람이라고 흙이양 맨날 응? 손에 묻고 옷이 양 깨끗하지 않은 그런 농부라고 여러분 그 직업이 하찮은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다만 그 자리에서 맨날 양복 입고 가르치는 교수 선생님들은 뭐 귀하고 저 배 타고 어부들이양 그 이? 여기까지 사는 물 장화 신고 손이 양 거칠은 그런 사람들은 하찮은 일이에요? 그렇지 않아요. 이 지구라는 이 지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이제 이거 다 먼지처럼 불로 다 태워서 없애는 그 때가 지금 가까웠기 때문에 갈라디아에서도 하나님의 그 때가 차서 이제 하나님의 사랑을 이제 이루고 천국 완성이라는 그런, 어? 급박한 긴급한 때가 찼어. 때가 이 때가 찼는데 사람들은 죄만 지고 하나님 모르는, 모르는 사람만 있어. 때가 찼어. 이 태양계 지구가 없을 때가 있, 가까웠는데 구원받는 영혼도 너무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가장 마지막으로 생명의 카드 예수님을 보내서 때가 차서 하나님 나라 백성, 이제는 예수라는 예수, 하나님이 보낸 자, 이 죄인들이 꽉 찬 이 지구 어떻게라도 믿기만 하고 회개하기만 하면은 내 백성을 삼아주겠다라는 이 생명카드를 하나님이 마지막으로 지금 내놓은 그런 상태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때가 찼다. 예수님이 때가 찼다는 말은 진짜고 긴박하고 지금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따라합시다. 때가 찼다. 때가 찼다. 때가 찼다. 중요한 건 왜, 무슨 때냐? 하나님 나라가 지금 이루어질 때 때가 찼다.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 응? 너희 손 닿을 만한 때 있다. 바로 그런, 그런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느냐? 따라합시다. 회개하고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회개. 하나님을 모르는 마음, 하나님을 모르는 생각에서 돌이켜라. 네 생명, 네 자녀, 이 지구에 있는 생명들 나 하나님이 지었는데 왜 나 하나님을 모르고 네 멋대로 빗나간 마음, 헛된 마음, 딴 생각 가지고 세상에서 이게 먹고 마시는 이게 다 있냐 살아가고 있냐고 해요. 돌이켜라. 방향을 바꿔라. 그런 뜻이에요. 하나님 알아주세요. 내 죄를 용서해 주세요. 내가 돌이키겠습니다. 바로 그런 말이에요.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이것이 한마디로 예수님이 앞으로 우리 영혼을 위해서 준비하라는 그런 내용이에요. 근데 다른 말씀을 소개, 소개, 소개합니다. 그럼 뭐를 어떻게 준비해야 되느냐? 베드로가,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가 처음에는 철없고 나이만 먹고 제자들 중에서 제, 결혼하고 나이 많아서 막 고집세고 다혈질의 그런 사람이었었는데 철 들고 나서 한마디로 진짜 이제 나이가 이제는 뭐 응? 육십, 칠십, 팔십 먹었겠지요. 예수님 만난 지 벌써 이제 삼십 년, 사십 년 전에 만나서 이제 회개하고 예수님 만난 다음에 진짜 어른이 됐어요. 그래서 하는 말이 베드로전서 일 장 십이 절 보니까 성령을 힘입어 복음을 전하는 자들로 이제 너희에게 알, 알릴 것이요 천사들도 살펴보기를 원하는 것이니라. 베드로전서 일 장 십삼 절 그러므로 너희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예수 그리스도 나타나실 때에 너희에게 가져다 주실 은혜를 온전히 바라라. 하나님이 주신 은혜, 하늘나라, 내 영혼 존귀함, 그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십사 절 너희가 순종하는 자식처럼 전에 알지 못할 때에 따르던 너희 사욕을 본받지 말고. 십오 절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십칠 절 외모로 사람을 보시지 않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이를 너희가 아버지라 부른 너희가 나그네로 있을 때에 있을 때의 때를 두려움으로 지내라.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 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그는 창세전부터 미리 알린 바 되신 대신이나 이 말세에 너희를 위하여 나타내신 바 되었으니 너희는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고 영광을 주신 하나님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믿는 자니 너희 믿음과 소망이 하나님께 있게 하나님께 있게 하셨느니라. 이십이 절까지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서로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이십삼 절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 이 말씀이라. 베드로가 지금 마음의 허리띠를 조이고 무엇이 중한지 무엇이 헛된지, 우리 육체는 풀과 같이 우리가 잘나고 잘난 것 풀의 꽃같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마음에 받은 하나님의 진리, 예수님에 대한 이거, 이 진리를, 응? 받은 이 말씀만은 세세토록 영원토록, 어? 영원한 말씀, 영생, 진리, 내 영혼, 이것은 세세토록 영원토록 함께한다는 거예요. 그럼 자, 준비할 것 세 가지만 요점만 합시다. 따라 준비할 것 세 가지. 첫 번째, 자, 지난주, 지난주 배운 것처럼 따라 사랑하는 것. 이 땅 위에서 내 가족이건 이웃이건 하나님 사랑을 본받아서 서로 사랑하세요. 사랑하면서 내가 당신을 사랑하고 기다려주고 이거 주는 것 좋아하는 것, 하나님의 사랑이 내 마음에 있는 그 마음이지 내가 뭐 인심 좋고 마음 착해서 천만에. 사랑, 그렇게 사랑의 그런 삶으로 살다 보면은 저 사람 예수 믿고 교회 권사님이요 집사님이요 그렇기 때문에 저렇게 착하고 사랑의 사람인가 봐 하고서 전도가 돼요. 오늘 말씀에도 있지만 나 같은 죄인까지, 나같이 못난 인까지 하나님께서 이렇게 존귀하게 여겨주시고 나를 위해 죽으시고 나를 사랑했는데, 응? 그 사랑을 받으면은 더 존귀하게 거룩하게 정직하게 거짓말 시키지 않고 진실하게 사는 삶이 저절로 이루게 돼 있어요. 마지막 예수님이 준비하라는 말씀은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 마지막 예수님이 부활하신 모습으로 하신 말씀에 따라합시다. 온 천하에 다니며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아멘.
아멘.
이렇게 여러분 꼼꼼하게 다시 한번 살펴보고 다시 한번 전도하고 그런 관심을 늘 가지고 있어야 돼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내가 지금 누구랑 지냈었는데 지금 전도할 사람인데 다시 한번, 응? 관계를 맺고 이름을 부르고 찾아가고 뭐라도, 뭐라도 이렇게 갖다 주면서 같이 교회 다니자. 어떻게 하자. 그런 말 한마디를 따라합시다. 꺼내자.
꺼내자.
만나자.
만나자.
손 내밀자. 가보자.
가보자.
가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간적으로 겨울을 준비하고 김장을 준비, 내 자식들 이렇게 이렇게 준비하는 거 다 소중하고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셔요. 그러나 더 소중하고 귀한 것은 그 영혼이 하나님을 알만한 양심과 성령의 감동을 받기를 위해서 꼼꼼하게 챙기시고 기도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먼저 거룩하게 살으시고 가서 기도해 주고 복음을 전하는, 전하는 여러분들이 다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